안녕, 뽀송이들 송이에요. 제가 지난 여름에 올렸던 여러 가지 박스티 추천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했던 브랜드 바로 예스아이씨인데요. 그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예스아이씨라는 브랜드를 처음 선보여드렸는데 반응이 진짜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아, 여러분들이 이런 귀여운 브랜드, 색감 통통 튀고 캐릭터 귀엽게 들어간 브랜드 은근 좋아하시는구나 해서 이번 가을에 놓치지 않고 또 찾아왔습니다. 예스아이씨의 여러 색감 통통 튀는 제품 소개해드릴게요. 우선 날씨가 너무 추워져서 이런 롱슬리브류들이나 얇은 맨투맨 제품들을 소개하기엔 조금 늦은 감이 있나 싶으면서도 이 날짜에 딱 맞춰서 가져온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무신사에서 할인 프로모션이 있거든요. 10월 18일부터 22일까지 무신사 셀럽데이가 진행 예정이라고 해요. 유아인님이 착용한 제품에 한해서 할인이 들어가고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 참고해서 예스아이씨 쇼핑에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 역시 무난하게 후드티부터 추천 들어갈게요. 이런 귀여운 브랜드에서는 로고 플레이 후드티를 또 빼놓고 말할 수가 없죠. 제가 여름에 너무너무 사랑했던 이 등판에 로고 크게 들어간 제품 있잖아요. 동일 그래픽 디자인의 후드티로 나왔습니다. 앞에는 이렇게 조그맣게 예스아이씨 정사각형으로 들어가 있고 뒤에는 아주 큼직하게 들어가 있어요. 짠! 그래서 예스아이씨 기본 로고 반팔 좋아하셨던 분들이면 만족스럽게 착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는 보통 후드티를 롱스커트랑 같이 착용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뭐 반바지랑 입을 수도 있고 그냥 긴 바지랑 입을 수도 있지만 롱스커트와 착용했을 때 그 폭닥하게 입었다, 좀 아방하게 입었다, 그런 연출이 가장 잘 되는 아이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 제품이야 뭐 워낙에 인기가 많으니까 항상 예스아이씨 상위에 있는 제품이에요. 이건 제가 따로 영업하지 않아도 워낙에 잘 팔리는 제품이라서 기본템으로 추천을 드리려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려요. 근데 이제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 제품, 이번에 예스아이씨에서 새로 선보이는 제품인데요. 연예인분들이 굉장히 많이 착용했더라고요, 이 제품을. 그래서 저는 이 남색의 빨간 배색이 마음에 들어서 이 제품으로 선택을 했는데 추가적으로 컬러가 많이 발매했다고 하니까 한번 사이트에서 참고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볼드하게 들어가 있는 아치 형태의 로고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후드는 모두 안쪽에 기모가 아주 탄탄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까지 탄탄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후드들이에요. 후드는 이미 전 영상에서 워낙에 많이 추천하기도 했고 코디도 워낙에 다양하게 보여드려서 이번 영상에서도 후드 외에 뭔가를 건져가시길 원하는 마음으로 정말 추천드리는 바지들을 또 준비를 했거든요. 이 남색 후드랑 같이 매치한 이 청바지부터 추천드릴게요. 이거는 진짜 특이하게 이런 격자 무늬의 자수가 들어가 있어요. 그냥 청바지는 이제 밋밋하다, 조금 질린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패턴 들어간 청바지 추천드릴게요. 예스아이씨는 또 이런 귀여운 짓들을 굉장히 잘하는 브랜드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한 가지 아쉬웠던 건 저는 보통 보세 쇼핑몰에서 바지를 사면 27 사이즈, 그러니까 보통 M으로 표기되는 사이즈를 많이 입거든요. 근데 예스아이씨는 바지가 이제 막 남녀 공용이다 보니까 남자 사이즈에 조금 맞춰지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예스아이씨에서 S 사이즈를 선택을 했는데도 저한테 굉장히 허리가 크더라고요. 그래서 이 패턴을 제가 놓치기가 싫어서 이건 수선집에 맡길 예정입니다. 일단 허리를 접어서 착용을 해줬어요. 이거 말고 고무줄로 밴딩 처리된 바지들은 저한테 잘 맞았습니다. 저처럼 이 패턴 못 놓치는 분들은 아무래도 수선을 할 걸 대비를 하고 실측 꼭 확인하시고 사이즈 체크해서 구매하시길 바랄게요. 제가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착장은 롱슬리브들이에요. 여러분들이 롱슬리브를 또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요즘 맨투맨보다 롱슬리브를 훨씬 더 잘 즐겨서 입고 있어요. 맨투맨 형식으로 소매 시보리가 잘 잡혀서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근데 맨투맨이랑 다른 점은 이제 줄이면이 아니라 부드럽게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코튼면이라는 점. 제가 단가라를 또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지금도 입고 있는데 줄무늬 패턴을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배색이 들어간 줄무늬 패턴에 앞에 포켓이 귀엽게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 또 예스아이씨의 귀여운 짓은 조그만 초록색 라벨입니다. 이런 채도가 낮은 배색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라서 무난하게 어디나 어울리는 그런 롱슬리브인데 제가 이 착장에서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은 이 바지입니다. 이게 조거 팬츠 형식으로 된 바지거든요. 밑에 보면 그렇게 심한 조임은 아니지만 이렇게 조여져 있어요. 잘 보면 소재감이 굉장히 독특해요. 이게 받아보면은 엥, 이게 무슨 소재야? 할 정도로 처음 보는 소재일 수도 있는데 와플면처럼 이렇게 체크로 짜임이 계속 되어 있고 그렇게 된 만큼 신축성이 아주 좋아요. 이걸 입고 있으면 진짜 안 입고 있는 느낌? 너무 편안해서 원단 자체가 굉장히 도톰하고 네오프렌처럼 가벼우면서도 부피감이 있는 원단이기 때문에 보온성은 아주 톡톡한 제품입니다. 와이드한 추리닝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까만색으로 저는 선택을 해줬고요. 어디에나 잘 매치할 수 있도록. 다음 또 귀여운 롱슬리브랑 조거 팬츠 추천드릴게요. 이거는 등짝에 아주 커다랗게 예스아이씨 이렇게 들어있는 팔 부분까지 내려오게끔 레터링이 들어간 제품인데 이 주황색과 연두색 배색에 통통 튀는 외계인 캐릭터랑 청록빛으로 그라데이션이 들어간 이 제품이 색감이 아주 통통 튀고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입었는데 핏이 진짜 마음에 드는 거예요. 특이했던 점은 일단 가슴 앞판이랑 소매를 지나는 절개가 하나 들어가 있어요. 이 부분을 한번 잡아주는 느낌이 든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봤을 때 옆부분이 그냥 일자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허리가 한번 쏙 들어가는 라운드 슬릿으로 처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이런 제품들은 디테일이 예쁘기 때문에 레이어드 티를 따로 입어주지 않아도 되는 그런 예쁜 제품입니다. 이 롱 슬리브 역시 맨투맨 형식으로 소매가 이렇게 잡혀 있어요. 이 청록색 조거 팬츠랑 같이 세트처럼 입어줬거든요. 예스아이씨는 역시 바지 맛집이 맞았습니다. 조거 팬츠 핏이 이렇게 예쁘기 힘든데 아주 넉넉하고 와이드하게 나와가지고 입었을 때 축 처지는 그 느낌이 전 진짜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어디 가서 이런 청록빛의 조거 팬츠를 <laughs> 경험해보겠어요. 이 조거 팬츠 역시 굉장히 탄탄한 기모 원단이고 겨울까지 아주 쭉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제품입니다. 다음 롱 슬리브는 핑크핑크 제품이거든요. 저번에 인스타그램에도 롱 슬리브 입고 올렸는데 롱 슬리브에 은근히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서 다양하게 준비를 해봤어요. 앞에 그래픽이 너무 익살스럽다고 해야 되나? 이 핑크색 색감에 이런 케이크 같은 사진을 흑백 처리해서 넣는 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거기에 또 잘 어울리게 이런 예스아이씨 브랜드 로고를 귀엽게 그려놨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핑크색 잘 받으시는 분들은 한번 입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핑크색들은 또 회색이랑 같이 입어주면 제맛이거든요. 그래서 회색 치마랑 같이 코디를 한번 해줘봤고요. 롱 슬리브랑 후드 제품 그리고 바지까지 충분히 많이 추천드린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니트 조끼 하나 추천해드리고 마무리를 할게요. 예스아이씨에서 맨투맨이랑 후드, 롱 슬리브 이런 건 많이 나오는 게 봤지만 이런 니트 조끼까지 낼 줄은 몰랐거든요. 근데 제가 영상에서 가장 추천드리고 싶을 만큼 너무 포근하고 오버핏으로 잘 나온 제품이에요. 이 카키랑 앞에 버건디빛의 레터링 배색이 굉장히 톤 다운되어 있어서 어디에나 잘 어울리고 저는 니트 조끼를 주로 반팔이랑 레이어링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반팔에다 입어줬는데 겨울엔 맨투맨에다 입어도 될 만큼 아주 크고 넉넉한 제품입니다. 이게 계속 쓰다듬고 싶을 정도로 부드러운 제품인데 반팔에 입었는데도 땀이 나더라고요. 워낙에 품이 크고 넉넉해서 하나의 아우터처럼 활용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런 톤 다운된 색감은 사실 어디에나 잘 어울리니까 너무 무채색만 고집하지 마시고 이런 색감이 살짝 들어간 제품도 한번 추천을 드려봅니다. 가을, 겨울에 날씨가 쌀쌀해진다고 너무 회색빛으로 축 처져서 입을 필요는 없어요. 색감을 포인트를 잘 잡아서 통통 튀게 입어주면 오히려 칙칙한 날씨에 뭔가 하나의 기분 전환이 된달까? 귀여운 브랜드, 예스아이씨 같은 브랜드 좋아하시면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통통 튀게 한번 입어보세요. 최대한 다양하게 입어보고 본인한테 맞는 색깔이 뭔지도 찾아보고 여러분들의 의복 생활이 재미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무신사 할인 프로모션 놓치지 마시고 영상 보시고 22일까지 즐거운 쇼핑 하시길 바랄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뽀송이들 안녕!